예, 안녕하십니까. 동천 보덕 지역구 국민의힘 소속 정종문 의원입니다. 먼저 본 의원에게 시정 질문의 기회를 주신 이철우 의장님 그리고 동료 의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도시 경주를 위해 늘 애쓰시는 주낙영 시장님과 공무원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저는 오늘 우리 시 재정운용 상황에 대한 통합결산서 재무제표 보고에 대한 시정 질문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방자치단체의 기업형 발생주의 복식부기 회계제도가 이천칠 년 전면 시행됨에 따라 우리 시에서도 지방회계 기준 등에 따라 재무제표를 작성하고 공시를 통하여 이를 주민들에게 알리고 있습니다. 재무제표는 우리 시의 재정 상태와 운영 성과의 변동 내역을 지방의회, 지역 주민 등 정보 이용자가 필요로 하는 재무정보를 제공하고 지역 주민에 대한 회계 책임성과 재정 투명성 제고함을 목적으로 합니다. 또한 미래의 납세자가 과거에 제공된 서비스에 대한 부담을 지게 되는지에 대한 기관 간 형평성에 관한 내용과 우리 시의 실질적인 공, 공공서비스 공급 능력에 관한 정보도 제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무제표는 우리 시의 재정 상태 및 재정 운용의 내용을 객관적이고 통일적이며 명백하게 나타낼 수 있도록 지방회계 기준 등의 등 관련 규정에 따라 정확하게 작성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최근 몇 년간의, 몇 년간의 통합결산서 재무제표 내용을 보면 재정상태표의 자산 과목에서 사실과 다른 부적절한 회계 처리가 다수 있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우리 시의 이천이십이 회계연도 통합결산서의 재정상태표 자산 과목 중 건설 중인 자산 총액은 오천육백사십육억 원으로 계상되어 있으나 이들 자산 중 공사 시작일이 이천십 년 이전인 공사 네 건을 포함 삼백팔십팔 건의 약 삼천칠백억 원은 이미 준공되어 사용 중이거나 공사가, 공사 완료 일자가 경과된 것으로 건설 중인 자산이 아닌 것으로 확인됩니다. 건설 중인 자산은 공사가 준공되기 이전까지 임시적으로 회계 처리 결과를 집계 관리하는 미결산 계정 과목으로 공사가 완료되거나 준공되면 분류해서 해당 자산으로 자산 등재를 해야 합니다. 결과적으로 재정상태표상 건설 중인 자산 약 삼천칠백억 원은 과대 계상되어 있고 신축이나 설치 공사를 한 해당 자산인 건축물, 시설물 등은 장부상 계상 누락 또는 과소 계상되어 있습니다.
또한 자산 분류 착오로 지출 거래 중 자산을 취득하기 위한 지출을 비용으로 회계 처리해서 자산이 누락된 사례도 다수 있으며, 동일한 공사 또는 사업인데 공사비 집행 내용을 일부는 자산으로 회계 처리하고 일부는 비용으로 회계, 회계 처리한 사례도 있습니다. 이로 인해 정액법을 원칙으로 한 해당 자산의 감가상각비 계상이 누락되어 우리 시의 재정 상태표상 자산 과목이 과대 계상되어 있으며 재정운용표상 재정운용 결과가 과대, 과대 계상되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부적절한 회계 처리 사례들로 인해 우리 시 재무보고 정보가 상당한 기간 동안 왜곡, 왜곡되어 있다 생각합니다. 사업 부서가 여러 부서에 걸쳐 있고 각 부서 담당자들의 복식부기에 대한 관심 부족에서 생긴 일이라 생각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시장님께 질문드립니다. 어, 그동안 상당한 기간 동안 왜곡되어 있는 우리 시 재무제표 내용에 대하여 각 부서별로 잘못된 회계 처리나 자산 분류 오류 내용을 전수조사 및 확인해서 수정할 의향이 있으신지와 그 방안이 무엇인지 질문드리고, 또한 재무보고가 제공하는 정보의 중요성을 감안해 수정 후 제대로 된 재무보고를 시민들에게 재공시할 의향은 없으신지 질문드립니다. 두 번째 질문은 향후 우리 시 재무보고의 유용성과 품질 제고를 위해 재무제표를 좀 더 객관적이고 신뢰성 있게 작성하기 위한 향후 대책과 방안에 대하여 답변해 주시기 바라며, 이상으로 시정질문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정종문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시장께서는 발언대로 나오셔서 정종문 의원님의 첫 번째와 두 번째 질문에 대하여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정종문 의원님께서 지난 사월 실시된 우리시 결산감사에서 회계 전문가로서 탁월한 전문성을 살려서 많은 수고를 해주신 데 대해서 경의를 표하며 질의하신 사항에 대해 답변을 올리겠습니다. 우리시 재무제표상 총자산은 칠조 오천육십육억 원으로 사회 기반시설이 육십육 퍼센트인 오조 원 정도이며 주민 편의시설 십구 퍼센트, 유동자산 십 퍼센트 등의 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의원님께서 질의하신 삼백팔십팔 건의 건설 중인 자산 또한 대부분이 사회기반시설과 주민편의시설로서 준공 또는 취득 전에 실시하는 경우 이 호조 시스템상 건설 중인 자산으로 기록을 했다가 준공이 되거나 자산 취득이 완료가 되면은 자산 또는 비용으로 준공 처리를 하여야 하나 처리를 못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는 사업부서 담당자의 복식회계에 대한 인식 부족과 잦은 교체, 직제 개편, 시스템 변경 등이 주요 요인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 같은 자산 분류상의 오류는 고의가 아니라 담당자들의 업무 미숙 또 시스템 미비로 생긴 문제입니다만은 향후에는 이러한 사례가 재발되지 않도록 각 부서 담당자에 대한 철저한 교육과 관리부서의 점검을 강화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번에 지적하신 삼백팔십팔 건에 대해서는 실제 완공 여부, 공유재산 시스템의 가동, 기등록 여부 등에 대한 조사 확인을 거쳐서 이 호조 시스템에 준공으로 입력 처리하게 되는데, 이 같은 절차를 이행하려면은 각 부서와 긴밀히 협업해서 일일이 확인을 해야 하는 만큼 다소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 회계연도 결산서에 대한 의회 승인 일정, 또 현재 행정안전부에서 진행하고 있는 지방자치단체 예산결산 관련 통계 작업, 지방재정 공시 일정과 차세대 이호조 시스템의 연동 문제 등을 감안할 때 시간 관계상 당장 수정 반영은 어려운 실정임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서별 자산 분류 오류사항에 대한 전수조사를 실시하여 확인하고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사 결과 오류사항은 올해 연말까지 수정 작업을 완료하여 이천이십삼 년도 회계연도 결산에 반영하여 투명하고 효율적인 예산 및 회계 운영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향후 우리시 재무보고의 유용성과 신뢰성 확보를 위한 대책과 방안에 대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의원님 지적하신 대로 지방자치단체의 재무결산 정보가 시민들에게 유용하기 위해서는 신뢰성이 가장 먼저 기본적으로 갖춰줘야 된다고 생각하고, 신뢰성 제고를 위해서는 정보 이용자가 믿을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가장 우선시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결산 과정에서 일부 적절한 회계 처리를 수행하지 않아서 결산 정보의 신뢰성을 저해하는 경우가 발생하고 있어서 재무정보의 신뢰성 제고에 대한 요구가 증가하고 있는 것도 현실입니다. 특히 자산 관련 회계 처리의 경우, 경우 효율적인 공유재산 관리를 위해서는 더욱 중요하다고 어, 할 수 있습니다. 신뢰성 확보를 위하여 회계 처리에 대한 상시 감사 및 사후 확인 체계 보완, 공유재산법과 지방회계 규정의 일관성 등이 선행되어야겠지만은 무엇보다도 결산 업무 참여자들의 결산에 대한 관심과 전문성 제고가 필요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또한 올해부터 변경된 업무 시스템인 차세대 이호조 시스템의 호환성도 중요하다고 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한꺼번에 이렇게 개선될 수는 없겠지만은 직원에 대한 교육 강화와 관리감독 부서의 회계 처리에 대한 상시 감시 체계를 확립하는 방안을 적극 검토하겠습니다. 의원님들께서도 앞으로 각별한 관심을 가져주셔서 경주시의 재무결산이 투명하고 공정하게 작성 운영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종문 의원님의 첫 번째 질문에 대하여 보충 질문하실 의원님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질문에 더 보충 질문하실 의원님이 없으므로 정종문 의원님의 두 번째 질문에 대하여 보충 질문하실 의원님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 보충 질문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의장님.
예, 이진락 의원님.
시장님, 사실은 앞에 그 김동호 의원 질의에 보충지 하려다가 정종문 의원이 이제 회계 관련해가 공제사품 관련도 했기 때문에 이쪽에서 말씀드리는 낫지 싶어 했습니다. 저희들 공유산 관리권에서 서경주역, 경주역 그리고 계림권에 그대 삭제할 때 아마 이게 저 부서 간의 업무 협조가 잘 안 되는 게 뭐 도시개발구에서는 서경주역, 경주역 뭐 정무적으로 빨리 하면 좋다고 우리 올리지만은 저희들이 판단할 때는 나름대로 타당성 용역도 하다가 바로 삭제했고 또 근본적으로 회계과에서 저희 전문의 법률건축 회계과에 우리 경주시 회계과 어, 일팔칠사육 공문에 의하면은 작년 시월 달에 각 부서에다가 이 공유재산 관련해서 행자부나 여러 가지 지침을 낼 때 시의회 공유재산 변경을 낼 때는 반드시 공유재산 심의위원회 거쳐가 최종 자료도 보완서로 하고 공심위 결과 반영 작성해서 타당성 조사 용역, 투자심사, 중앙받아가 그 다음에 공유재산 심의위원회 거쳐서 시의회 내라고 이게 회계과에서 낸 공문, 전 부서에 낸 공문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일반적으로 집행부에서 뭐 경주역이나 서경주역이나 빨리 하려는 의지는 알지만은 경주시 회계과에서 전 부서에 작년 시월 달에 앞으로 경주시에서는 시의회 지적받아 관련 부서를 보니까 공유재산 용역 낼 때는 타당조사하고 다 해가 내라고 했고요. 반드시. 아울러 시의회에서 한번 삭제돼 버리면은 특별하게 내용 변경이 있지 아니하나 의결일부터 수개월 전에는 못하기 때문에 공유재산 심의 낼 때는 시의회 이해관계자 충분한 사전 검토하라고 요 시장님 사인회가 여기 저 회계과가 전부 다 보낸 겁니다. 그래서 업무적으로 저희들 큰 틀에서 뭐 빨리 폐철도 사업이라든가 특히 지금 시급한 게 경주역, 서경주역 안 가기 필요하지만은 우리 전문위원이 검토할 때는 그냥 한 게 아니고 나름대로 중앙부서 물어보고 어, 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공유재산 변경에서는 이런 절차 좀 거쳐 주시고요. 그 다음에 부득이하게 정무적으로 저희들이 공유재산 또 시에서 어느 정도 성의를 보이면은 해줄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뭐 시에서 낸 공문에 시장 결재가 앞으로 공유재산 시에 낼 때는 왜냐하면 도시개발국이나 문화관광국은 잘 모르거든요. 그게 의혹은 앞서지만은 회계과에서 앞으로 모든 각국에서는 이 공유재산 관련해서는 이런 절차를 거치라고 공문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전문위원회가 저희 위원들도 고민 끝에 이렇게 뭐 개별건 돌아서 우리 보류할 수 있지만은 네 건 같이 들어왔기 때문에 삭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취지에서 앞으로 이 경주역도 그렇고 서경도 그렇고 타 부서에서도 어느 상임위원회 간에 공유재산 관리 계획에서만큼 이 규칙은 좀 지켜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도 일부 집행부에서 좀 미흡한 부분은 순서는 좀 땡길 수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하자가 많이 있어서 저희들이 고민 끝에 이번에 삭제했기 때문에 향후에도 실무부서에서 공유재산 재상정이 있거나 할 때는 이런 절차를 회계과에서 작년 시월 칠일 날 회계 공문 일팔칠사 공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좀 더 숙지해서 좀 했으면 싶은 그런 건의를 드리겠습니다. 근본적으로 뭐 크게 집행부에서 뭐 시 발전에서 하겠다는 취지는 하지만은 시의회란 거는 법률에 의해서 법령에 의해서 절차를 거치게 되기 특히 공유재산 관리 계획만큼은 저희 위원들이 절차를 좀 중요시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침 또 정종문 의원이 또 회계 공유재산 전문이기 때문에 제가 아까 김동회 의원 건을 이쪽으로서 한번 말씀드리고 또 관련해가 좀 부서에 그런 절차를 좀 잘 밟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거 안 하고 단순히 시의회가 반대가 뭐 발목 잡는다는 얘기를 자꾸 소, 그런 거는 어디서 오는지 모르겠는데 좀 그런 건 시장님 뜻은 아니지만은 저희 문화도시 위원들도 그런 얘기도 좀 섭섭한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취지대로 뭐 시장님 의지대로 경제 발전에 크게는 협조하겠지만은 세부적으로 공유재산만큼은 차후에 들어오더라도 똑같은 한 건 들어오면 저희들은 보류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좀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에, 공유재산 관리 및 물품에 관한 법률에 대한 해석, 지방재정법의 해석, 이 부분에 약간의 이견이 있었던 것 같아요. 회계부서는 어, 하나만 보고 뭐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저는 뭐 예상 이게 목록 삭제가 되라는 건 예상도 못하고 그 후에 차후에 제가 법률 관계를 검토를 해봤어요. 검토를 해봤는데 법을 두 법을 다 읽어봐도 어느 절차를 먼저 선행하라는 규정은 전혀 없습니다.
시장님 답변 짧게 해주십시오.
예, 예. 때문에 에, 우리 회계과에서는 뭐 일반적인 제한을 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해서 무슨 혼선이 좀 있었는 거는 사실은 같습니다만은 우리 이 역사부지 매입에 관련해서는 음, 역사부지 다른 일반 사업하고는 조금 다른 특수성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감안하셔서 우리 위원장님 말씀하셨듯이 좀 정무적인 판단을 좀 해주세요. 이게 법령에 위반되는 것이 아니라고 여러분 검토가 되면은 큰 틀에서 이 조기에 좀 매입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고맙겠다는 부탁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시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셔도 되겠습니다.